맥큐빅 네이티브 1080p 프로젝터는 650 ANSI 밝기와 4K 지원으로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며 야외 캠핑이나 홈시어터에서 최적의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동 keystone과 포커스 기능으로 설치가 쉽고 360도 회전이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안드로이드 11 기반의 IP6와 블루투스 5.1을 지원해 콘텐츠 스트리밍과 무선 연결이 원활하며 에어마우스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밝고 선명한 LCD 화면과 내장 스피커, 40인치에서 300인치까지 조절 가능한 대형 화면 비율 등 다양한 기능이 뛰어난 휴대용 프로젝터로 추천드립니다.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및 아이패드 에어 11 13인치 모델에 완벽하게 맞는 매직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M3 및 M4 칩셋을 적용한 최신 아이패드 모델과 호환되며 PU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감촉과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백라이트 키보드가 포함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간단한 패턴 디자인으로 세련된 사업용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충전 걱정 없이 스마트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 휴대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 커버 폴리오 형태로 아이패드 사용 시 타이핑과 보호 기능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패드 전용 호환 브랜드로 설계되어 안정적인 연결과 최적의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앵커 스페이스 원 사운드코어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은 가성비 좋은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귀에 부담없는 합성 가죽 이어패드를 자랑합니다. 40mm 드라이버가 선사하는 풍부한 사운드와 최신 블루투스 5.3 연결로 안정적인 무선 환경을 제공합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집중도 높은 청취가 가능하며 AAC, SBC, LDAC 코덱을 지원하여 고음질 무선 전송을 실현했습니다. 최대 20m 무선 범위와 580mAh 배터리 용량으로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분리형 오디오 케이블과 충전 케이블을 포함한 다양한 액세서리가 함께 제공됩니다. 볼륨 제어 및 제어 버튼이 내장되어 사용이 간편하며 내장 마이크로 통화도 지원합니다. 집이나 야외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 가능한 실용적인 헤드폰입니다.